이번 시간에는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직접 점유가 있고 간접 점유가 있습니다. 간접 점유는 민법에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민법 제백구십사 조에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하는 자는 간접으로 점유권이 있다. 이걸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려보면 갑소유 주택이 있어요. 근데 을이 갑하고 우리 임대차 계약을 하고 을이 임차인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소유자는 간접 점유자가 되고 직접 점유자는 임차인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간접 점유자에도 점유권이 있다는 거죠. 그런 설명이 되는 것 같고요. 똑같은 그림 속에서 이 임차인이 다른 병에게 다시 임차를 주는 거예요. 그것을 용어로 전대차라고 부릅니다. 그때 을은 전대인이 되고 병인 전차인이 되죠. 이 그림 속에서 직접 점유자는 병이 되는 거고요. 간접 점유자는 전대인인 을이 되는 겁니다.